안녕하세요. 해산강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최대의 억새 군락지인 영남 알프스의 간월재, 신불재, 신불평원 억새를 보러 왔습니다. 제가 영남 알프스를 올 때는 늘 무박으로 야간에 와서 새벽에 배내고개를 출발하여 배내봉, 간월산, 간월재, 신불산, 신불재, 영축산 순으로 산행을 했는데요. 오늘은 드론 촬영을 위해 당일 산행으로 왔기 때문에 등억폭포에서 임도를 따라 올라가 간월재를 본 후 신불산과 영축산을 거쳐 통도사로 하산하는 코스를 택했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울산시 울주군의 등억 온천에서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등산로로 가다가 간월재 올라가는 임도를 만나 임도를 따라 올라갔습니다. 임도로 오셨어요? 네. 아, 임도로 오면 그 물 나오는 군데 두 군데 있더라고요. 오후 한 시 간월재에 도착했습니다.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많네요. 영남알프스 간월산 신불산 쪽에서 억새가 가장 아름다운 곳이 이곳이죠. 오래전에는 여기가 주차장이었는데 차량 진입을 통제한 지 오래됐고 당시 주차장까지 모두 억새밭으로 변했습니다.
신불산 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여기는 앞을 보면서 가면 안 되고 뒤를 보면서 가야 합니다. 신불산 오르는 계단에서 바라보는 간월재의 억새평원은 정말 멋있습니다. 신불산 오름길 중턱에 있는 전망대입니다. 여기서는 간월재와 간월산이 아주 잘 보입니다.
이제 능선을 타고 신불산으로 가겠습니다. 등산로 주변에 키 작은 억새들이 많습니다. 신불산 정상입니다. 인증사진을 찍고 주변 경치를 감상하시겠습니다. 여기는 신불 공룡능선인데요. 설악산 공룡능선처럼 암릉이고 경치가 좋습니다. 이틀 전에 설악산을 다녀왔는데 설악산 공룡능선보다 단풍이 더 많이 들었네요. 신불산에서 칠백 미터 내려가면 신불재가 나옵니다. 사방으로 길이 나 있는 로터리인데요. 이곳도 온통 억새군락지입니다.
이제 영축산으로 가다 보면 신불평원이 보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면적이 넓은 억새 평원이지요. 이곳의 억새는 키가 작고 중간에 관목이 많아서 간월재의 억새처럼 화려하지는 않습니다. 영축산에 도착했습니다. 신불산 쪽으로 조망이 시원합니다. 이제 통도사 쪽 지산마을로 하산하겠습니다.
중간에 개인이 운영하는 취서산장이 있는데요. 조망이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아, 저분이 저기.
여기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 지산마을로 내려가 산행을 마쳤습니다. 제가 신불산 억새를 보러 몇 번을 왔는데 올해 억새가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재미있게 보셨나요? 예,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모레 설악산 공룡능선으로 갑니다. 설악산 공룡능선 단풍 산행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